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아파트 어, 단지 내에 잡초 제거한다고 많이 시끄러워요. 여러분 양해 바랍니다. 얘는 어, 요요 요요 어, 이렇게 여기에다가 어, 분갈이해서 이렇게 자리를 잡아줬습니다. 어, 그리고 얘들 비치 후리대, 예, 쌍두 두 개잖아요. 쌍두 쌍두. 얘도 이렇게 합식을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담아줬고요. 얘는 피델레오. 어, 얘는 익스펙트리아. 중간 방에 음, 창틀에 있던 아이를 여기다가 이렇게 아무래도 무, 문이 잘 안 열려가지고요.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익스펙트리아. 음, 그리고 얘 타이닝버그예요. 얘가 얘도 어, 여기다가 어, 자리를 잡아줬어요. 왜냐면 어, 요 화분이 꽤 크더라고요. 그래서 흙도 많이 들어가고 무게가 좀 있어서 어, 이쪽으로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아줬습니다. 네, 미니벨, 미니벨은 여기에서 어, 약간씩 물이 싹 들어가고 있어요. 예쁘죠, 여러분? 그리고 얘네들요. 얘네들 올펫, 올펫 다섯 포트 가져온 거요. 제가 이렇게 어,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심어주고요. 음, 요런, 요런 아이들은, 요런 아이들은 콩분에다 이렇게 심었어요. 귀엽죠, 여러분? 어, 얘는, 음, 어, 얘는, 어, 메비, 메비나 금인, 아, 메비나, 메비나인데, 이렇게 얘가 아무래도, 어, 분지한 것 같아요. 예쁘죠? 얘. 음, 이렇게 놔뒀고요. 얘는, 어, 홍포도. 음, 그리고 얘네들은 콩분에다가 이렇게 다 담았습니다. 콩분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어, 지금 오후 시간에, 음, 이렇게 해가 아주 바짝 들었어요, 여러분. 음, 요거는, 어, 오렌지 멀로. 그리고 얘네들도 제가, 음, 일단 흙은 다 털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음, 음, 합식을 해줄 거예요. 얘네들은 합식해주면은 또, 음, 화분이 넓어지잖아요. 그래서, 음, 산동네에 데리고 가서 이제 자리를, 어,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이렇게, 예, 자리를, 예, 얘, 얘 맵이나 이렇게 했고요. 얘는, 어, 러블리 로즈, 이쪽에 러블리 로즈 분갈이 하다 보니까요, 이렇게 쬐끄만한 아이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요거는 러우, 러우도 쬐끄만한 거 나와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심었습니다. 귀엽죠, 여러분? 음, 햇볕이 너무 지금, 어, 뜨겁다. 요거도, 음, 요거 오렌지 몰로에서 이렇게 나왔어요. 잎꽂이가 이렇게 자랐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담아줬습니다. 음, 그리고, 음, 얘 에보니, 요 에보니는 요 란 화분이, 예, 이거 그냥 두면 뭐 하겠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어, 여기다가 이렇게, 어, 심어줬습니다. 여러분, 나름 멋지지요? 음, 옆모습. 얘는 콩, 콩란, 콩란은 이렇게, 이렇게 나란히 뒀어요. 옆으로 놓을까? 옆으로 돌리려니까 자리 차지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음, 음, 그리고 요쪽에, 예, 그리고 러우는 요쪽에, 음, 예, 씨앗 발아시킨 자기나무는요, 지금 햇볕이 너무 강해서 그런가, 그래도 햇볕이 잘 드는 곳에 뒀더니, 음, 이렇게, 어, 시들지는 않고 있어요. 어, 얘는 사비아나 로즈는 제가 보니까 깍지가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약 쳐서 이렇게 아침에, 음, 이렇게 지금 바람 통하는데 지금 말린다고 햇볕에 두면은 좀 위험하긴 한데 뭐 그렇게 뜨겁지는 않으니까요. 예, 예, 이렇게 해서, 음, 어, 분갈이한 다육이들 음, 어, 보여드렸고요. 저쪽 방에도 한번 보여드릴까? 이쪽 중간 방에 왔다 바람이 바람이 그냥 어찌나 부는지 날아갈 것 같아요. 어머나 어머나, 안 되겠다. 빨리 닫아야 되겠다. 얘는 모나코 금인데요. 제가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옮겨줬습니다. 음, 이것도 콩분. 이거 올패, 올패 쬐끄만한 거 나온 거, 어머나. 아니, 이쪽에 오늘은 바람이 어찌나 부는지요. 근데 여기가 제가 사는 데가 어, 바람이 좀 많이 붑니다. 오늘은. 음. 얘가, 얘가 보니까 대비 같아요. 대비. 이렇게 있고요. 얘네들도 잘 있죠, 여러분. 새로 들인 아가들 이렇게 음, 잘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어, 얼음공주 잘 있었니? <laughs> 아이고 예뻐. 얘들은 이쪽에 저희 딸 방인데요. 요렇게 샤포테. 얘는 리틀 뷰티. 얘도 이쪽으로 이렇게 어, 오팔리나. 얘는 발딘지 뭔지 이름을 모르는 그런 아이입니다. <laughs>